육 년 연속 통합 챔피언에 도전하는 신한은행이 삼성생명과의 힘겨운 플레이오프에서 승리하고 챔피언 결정전에 진출했습니다. 일 차전 홈경기 승리 후 용인 원정에서 일 승 일 패를 거두고 안산으로 돌아온 신한은행은 홈에서 열린 사 차전에서 벼랑 끝에 몰린 삼성생명에 무서운 추격을 받았습니다. 이십삼 득점을 기록한 김한별과 중거리 슛이 폭발한 이선화가 분전한 삼성생명은 삼 쿼터까지는 신한은행과 대등하게 경기를 펼치며 마지막 사 쿼터에서의 반전을 노렸습니다. 하지만 신한은행에는 하은주가 있었습니다. 하은주는 삼, 사 쿼터에만 십사 득점을 쏟아부으면서 골밑을 장악했고 최윤아가 오반칙 퇴장을 당했음에도 이연화와 김현주의 외곽포가 제 역할을 해주면서 신한은행은 사 쿼터 중반 이후부터 승기를 잡아갔습니다.
속상하고 어떻게 게임을 이길까 했는데 오늘 진짜 마지막인 오 차전이라고 생각하고 죽기 살기로 했거든요. 근데 오늘 선수들이 마지막에 끝까지 집중력을 발휘해서 저희가 기분 좋게 승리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
챔피언 결정전에 진출하고 여유 있게 상대를 기다릴 수 있게 된 신한은행은 케이디비생명과 케이비스타즈와의 경기에서 이긴 팀과 오는 이십육 일부터 통합 챔피언 자리를 놓고 자웅을 겨룹니다. 오늘 스티엔 스포츠 최영민입니다.